친구랑 얼마 전에 통화를 하다가 고민 상담을 했는데 들어봐. 부장님이 계셔, 회사에. 근데 부장님이 약간 그런 분이야. 그러니까 남 생각 진짜 별로 안 하고 약간 말이 많으셔. 어떤 스타일인지 알겠지? 말이 많으시고 자기 얘기를 많이 하셔. 근데 이제 어느 날 대장내시경을 받으셨나 봐. 똥 얘기를 아침부터. 아니, 남의 귀 썩는 거는 걱정 안 하시고 똥 얘기를 계속 하시는 거야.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들어주는 분위기니까 한국은 좀 그런 게 있잖아. 다른 사람이 이렇게 하면 나도 그렇게 행동해야 된다. 이런 문화가 있잖아. 그래서 이제 그 자리 피하지도 못하고 다른 사람들 다 들어주고 깔깔깔깔 해주고 하니까 거기 있었던 거야, 계속. 근데 이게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는 거지. 그래서 내가 부장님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, 아니, 남 똥 얘기 듣고 싶으세요, 부장님? 남 똥 얘기 듣고 싶으시냐고요? 남 대장내시경 한 거 그거 관심 있으세요? 없잖아요, 부장님. 부장님은 그렇게 관심 없으시면서 왜 그렇게 자꾸 남한테 그런 얘기를 하세요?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? 안 되겠지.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직장생활 해야지. 머리 숙여야지.